안녕하세요. 찬드라 여행 채널입니다. 이번 영상은 경상남도 양산시에 있는 황산강 배랑길을 걸어본 영상입니다. 황산강은 낙동강의 삼국시대 명칭이고 배랑길은 벼랑길의 사투리라고 합니다. 이 지역은 절벽을 따라 조선시대에는 황산잔도라는 길이 있었는데 지금은 없어졌지만 자세히 보면 흔적은 남아있는 듯합니다. 이 구간은 양산시 물금 취수장에서 원동 취수장까지 낙동강 위에 설치된 데크형 교량 구간을 포함하여 약 이 킬로미터 구간인데 행정안전부가 선정한 아름다운 국토종주 자전거길 스무 곳 중 한 구간이라고 합니다. 가끔씩 자전거 여행객이 지나가기는 해도 평일에는 걷는데 크게 문제될 것은 없는 듯합니다. 황산강 배랑길로 가기 위해서는 승용차를 타고 오는 경우에는 물금역 뒤편의 경부선 철도 아래로 나 있는 물금 지하차도를 통과하여 이 황산공원 서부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물금 취수장 방향으로 올라가야 합니다. 물문화관 뒤에서부터 본격적인 데크형 교량으로 진입하게 되는데 초입부 오른편에 약간의 쉼터 같은 곳이 있네요.
이곳은 원동 취수장 입구 쪽에 있는 화재교라는 다리인데 계속 나아가면 가야진사로 가고 오른편으로 가면 임경대로 갈 수가 있다는 이정표가 있네요. 우리는 근처를 둘러보고 다시 출발점으로 돌아왔습니다.
우리는 물문화관 쪽으로 다시 내려와서 용화사로 갔는데 용화사는 경부선 철도 아래 터널을 통과해야 하네요. 용화사 대웅전에는 보물로 지정된 석조여래 좌상이 있다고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찬드라 여행 채널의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